안녕하세요, 비트입니다. 어제 제가 자기 전에 이렇게 막 잠깐 롱을 쳤어요. 이거 반등 먹겠다고. 이렇게 반등할 줄 알았죠? 근데 여기가 뚫려버린 거예요. 여기 뚫리니까 이걸 봤죠? 아, 여기 칠, 칠천삼백까지. 그래서 애좀 먹다가 한 그냥 한 이만 원 먹고 팔고 나왔는데, 근데 새벽에 한번 더 꽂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고 확신에 차 이제 롱을 탔습니다. 팔 점까지 이제 다 반등돼 있는 거예요. 여기가 근데 롱청산 자리였거든요. 롱청산 자리 다 청산시켰으니까 이제 올라가겠다 하고 그 롱을 탄 근거가 첫 번째고, 이제 두 번째, 여기 일봉, 일봉 이평선을 지지한 거예요. 여기 종가 마무리 팔천이백. 그래서 아, 지지하면 이제 더 가겠다 이러고 이제 롱을 친 거죠. 그래서 첫 롱을 이제 이거 오더를 보시면은 한 팔천오백쯤 잡았거든요. 아까 물도 이상하게 탔어. 팔, 팔천오백구십오, 팔천사백 이렇게 물 타, 물 타고, 이제 그 다음에 좀 이더솔라도 좀 물량을 실은 거죠. 물량 실어서 한 삼십만 원 먹고 이제 숏을 쳤어요. 여기 이렇게 숏 계속 치는데 구천삼백부터 이제 이렇게 숏, 아니 구천오백부터 이제 숏을 모으는데, 근데 사실 숏을 좀 일찍 익절했어요. 구천삼백 여기 때 익절해가지고. 그리고 롱을 좀 빨리 탑니다. 제가 생각한 여기 retest 자리까지 오더라고요. 결국. 결국 retest 자리까지 왔고, 아, 롱을 탄 세 번째 근거. 제가 여기에 롱 탔잖아요. 이걸 뚫을 거라 생각한 거예요. 왜냐면 바, 아래 가, 바닥 갔다 왔으니까. 이렇게 맞고 이제 또 떨어지는 건 이상하니까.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숏을 치고 원래 여기 롱으로 스위칭 하려 했는데 제가 롱을 좀 일찍 탄 거죠. 왜냐면 롱이 너무 좋았으니까. 이렇게 십일만까지 다이렉트로 갈지 몰랐으니까. 그래서 아까 여기에서 다 익절하고 나옵니다.
삼십을 먹고 숏으로 한 사, 오만 원 먹고 그 다음에 롱으로 얼마야? 육십? 칠십? 근데 피엔엘 찍힌 거 보면은 제가 수학을 잘 못하는데 백이십팔만 원. 근데 이게 업비트 옮겼을 때 오 퍼센트면 육만 원이죠? 한 백삼십사만 원 먹었더라고요. 이게 제가 외화, 외화로 벌어가니까 업비트에서 이제 테더도 더 찍히더라고요. 그러니까 김프가 오 퍼센트면은 이 테더 벌어간 외화, 외화에도 또 이제 오 퍼센트가 붙어서 백이십팔만 원을 벌면은 한 백삼십 몇만 원 이득이다. 아무튼 그렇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관망하고 있어요. 사실 어제, 어제 제가 새벽장을 보고 이제 실망을 해가지고 아, 오늘은 자리 안 나오겠다 했는데 이렇게 그래도 너무 감사하게도 롱 자리가 나와서 롱을 먹네요. 그러면 이제 오늘, 오늘 이제 총 오늘까지 수익이 한 칠백오십인가? 그러니까 백에, 육백오십이네요. 백에서 칠백오십이 된 거니까. 아, 근데 저 바람은 이제 이렇게 그냥 올라왔으면 좋겠어. 사실 주말이라 이거 롱 냅둘까도 고민했는데 아까 십일만 삼백 급하게 찍는 거 보고 그냥 백칠십에 털었거든요, 여기? 백오십에? 그냥 시장가로 털었잖아, 시장가로. 근데 이렇게 이제 새로운 상승 추세를 만들었으니까 좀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넉넉하게 그려야 되나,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그려야 되나? 뭘 모르겠네. 이게 맞겠죠? 꼬리로? 여기는 안 뚫렸으면 좋겠어요. 구천사백. 구천사백 뚫리고 진짜 또 이렇게 간다? 진짜 악질이다. 저 남은 돈을 이제 현물로 들고 있기 때문에 주말에 이제 들고 있을 생각인데 이렇게 안 가고 그냥 이렇게 올랐으면 좋겠다. 현물도 좀 뽀찌로 먹자, 주말에. 원래 주말에 마진 들고 있으려다가 마진 안 들고 있는데 현물이라도 살짝 먹자, 뽀찌로. 그래서 오늘 백삼십이면은 어제 한 백칠만 원 먹었는데 제일 많이 먹었죠? 제가 여태 이제 구 일 동안의 매매 중에 제일 많이 먹었고, 아, 백에서 일억 만들기 한 칠 퍼센트 정도 달성했는데 그래도 이제 천은 금방 보겠네요. 한 십 퍼센트는 이제 조만간 보겠네요. 한 그래도 오십씩이라 치면은 얼마야? 지금 칠백오십이니까 오 일. 다음 주에 백에서 천 완료 영상을 하나 찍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다음 주까지 안 부러지면. 제발 안 부러졌으면 좋겠고요. 근데 또 월요일부터 또 새롭게 백으로 또 시작하니까 제가 막 번돈 막 다 넣고 그러진 않아요. 저의 그 룰이기 때문에 매일 이제 새롭게 시작합니다. 또 백에서 이제 물리면은 한 백에서 백오십 도 입금해서 또 살리고, 그것도, 그것도 좋죠. 물리면 안 되지만 또 물리면 또 한 이백 더 넣고 그럴 계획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안 물리려면 최대한 처음 백이 신중하게 들어가야 되죠. 근데 무튼 오늘은 방향 되게 잘 본 것 같아요. 이게, 이게 보면은 약간 이렇게 무의성으로 이제 하시는 분도 있어요. 가끔씩. 어, 뭐야? 구천 불이네? 아, 육천에서 구천이니까 이제 쇼츠해야지? 하고 쇼츠면 어떻게 돼요? 위에 청산당하는 거죠, 이제. 이런, 이런 지지한 이런 흐름을 잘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오늘 방향은 진짜 롱이 맞았어요. 이게 올라왔다고 비싸, 비싸다고 쇼치는 게 아니라, 어? 올라왔는데 이제 중요한 선을 지지해주네 이러면은 롱도 탈 줄 알아야 먹는다. 아, 근데 어제 alt 먹었으면 진짜 맛있었을 것 같아. 어제 alt 페닉스 봐봐요. 이더리움 삼천육백, 솔라나 백칠십팔. 와, 이거, 이거 새벽 다섯 시까지 깨 있었으면 얼마 먹은 거야. 이 분만 먹어도 지금 한 사 퍼센트 먹었겠다.
직접 애들이 죽어가지고 최근에 있어?
그래도
근데 명함 받은 사람이 있는데?
근데 이거 alt 보면은 진짜 buy sell buy sell 엄청 많죠. 아까, 아까 엄청 수술한 진짜. <laughs> 아, 이때가, 이때가 엄청 쌌어. 이거 보여줘. 근데 사실 본전에서 이제 물량도 털 줄 알아야 되는데 제가 물량 안 턴 이유가 그래도 십일만 칠백까지는 이제 갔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제가 물량을 좀 안 덜어서 어떻게 보면 좀 더 먹지 않았나, 이렇게 수익을 좀 극대화하지 않았나. 아, 전 그래도 롱이길 바래서 그냥 더 떨어지면 그냥 돈 더 넣을 생각했어요. 근데, 근데 사실 그냥 리스크 안 가져가고 좀 덜 먹더라도 이렇게 본전으로 좀 몇, 털면서 이제 했으면 되는데 이렇게 한 번에 그냥 다 팔았죠. 그래서 좀 수익이 극대화됐고, 아까 진짜 여기서 고생 많이 했습니다. 마이너스 오십 봤어요 아까. 이제 백에서 백오십 더 넣었는데 그게 마이너스 오십 봤습니다 아까. 그러니까 삼십을 먹고 시작했으니까 마이너스 이십인 거죠. 아까 입금한 금액에서.
아, 근데 왜 또 빠지려 하냐. 오르자. 나 월요일날에 이제 십만 삼천이라도 살게. 만약 올라있으면. 나 그 가격에 살게. 그러니까 올라있자. 응? 진짜 여기, 이제 여기 지지하면 진짜 살게요. 이렇게 지지하고. 이러면 진짜 살게. 여기. 그러면 진짜, 진짜 롱이에요. 여기 이제 지지하면은 그래도 십일만 구천에서 전고 뚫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럴 것 같고요. 일단 알트가 근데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좀 회복해주면 좋-, 좋겠어요. 저도, 저도 나머지 돈 지금 현물 들고 있고. 아, 근데 현물은 왜 이렇게 플러스가 안 나? 번수익금 나머지 좀 현물 들고 있는데. 보통 오늘 이천이십오년 시월 삼십일일 이제 오늘 할로윈데이네요. 할로윈데이 이제 오후 두 시 이십 분 이렇게 이제 근황 찍었고요. 계속 벌었으면 좋겠다. 오늘처럼 이렇게 계속 자리 나오자. 자리 안 나오고 매매 쉬는 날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진짜 어려운 날. 근데 요즘 장이 진짜 어려운데 운이 좋았던 것 같아. 진짜 주님이 도우셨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하고요. 아, 솔라나 또 다 빠지네. 아까 익절 잘한 건가? 왜, 왜 또 다 빼고 있어 진짜. 아, 나 현물 들고 있는데? 빠지면 안 되는데. 부터 안녕. 월요일날 봬요.